반갑습니다. 자이부동산 경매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해남군 산이면에 위치한 이 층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반가까지 내려와 있는 물건으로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어 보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슬라브 지붕으로 일 층은 상가, 이 층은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앞마당에는 잔디와 조경수까지 식재가 되어 있는 물건으로 어, 오늘 물건은 이천십구 년식으로 컨디션도 좋아 보이는 물건입니다. 어, 그리고 목포 시내와도 가까운 곳으로 세컨 하우스로도 충분히 활용해도 좋아 보입니다. 어, 그리고 오늘 물건 주변에 선착장이 있어 낚시를 좋아하신다면 더욱 관심을 가져봐도 좋은 물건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럼 입지와 물건 정보, 시세까지 한 번에 살펴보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지 위치는 어, 해남군 산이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목포시청에서도 어, 십팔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인근으로 삼호 어, 공단하고 대불 공단이 위치하고 있고요. 어, 목포시청 옆으로도 전라남도 도청이 가까이 있고 목포 생활권으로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진도가 있고요. 그리고 해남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확대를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물건지 위치는 여기에 있고요. 영암 방조제를 지나서 오늘 물건까지 들어올 수 있고, 어, 진도를 가는 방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금호마을 에, 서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은 어, 농경지 및 어, 상가 점포들이 몇몇 곳, 어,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육 차선 도로변에서 물건지까지는 어, 뒤에 농로를 통해서 들어올 수가 있고요. 어, 토지 모양은 길게, 세로로 길게 모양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건물은 어, 가운데 위치하고 있고요. 뒤편으로는 음, 주차장이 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어, 잔디 및 어, 조경이 식재되어 있고요. 방향은 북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물건 목포 시내에서도 이십 킬로미터가 안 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물건지 앞으로 잔디 및 조경수가 잘 식재되어 있고 주차장까지 완비가 되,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세컨 하우스나 주말용으로 사용해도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물건지 일 점 사 킬로미터 앞에 별남 선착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낚시를 좋아하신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오늘 물건입니다.
로드뷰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정면에 보이는 바다가 영암 목포 방향이고요. 영암 방조제를 따라서 들어오면, 어, 육 차선을 길이 나옵니다. 어, 이쪽으로 가는 길이 진도 가는 방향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주변으로 보시면, 어, 주변 일부, 어, 식당들과, 어, 생활 근린시설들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오늘 물건지는 여기에 보시면 고구마 판매장, 판매장 뒤쪽 부근에 자리 잡고 있고요. 어, 물건지까지 들어가는 길은 농로라고 봐도 될 것 같은 도로에 자리 잡고 있고요. 이 물건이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어, 경매정보지에 나와 있는 내외부 사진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건물이 오늘 경매 물건이고요. 어, 뒤편으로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가 이 층으로 올라가는 출입문이고요. 반대편에 있는 이쪽은 일 층의 후면 출입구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보시는 것 같이 주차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의 모습이고요. 어, 전면부의 모습은 북향을 바라보고 있고, 건물 앞으로 잔디와 조경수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어, 조경수 모습이고요. 어, 간, 어, 조명시설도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건물 앞쪽에는 데크 또 시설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건물 내부 보시면 현재 일 층은 공실로, 어, 활용하고 있지는 않은 상태로 보입니다. 물건의 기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공이삼 타경 칠오공이고요. 소재지는 해남군 산이면 금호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근린주택이고요. 토지 면적이 이백칠십오 평으로 토지 면적이 매우 넓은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건물 연면적이 백사 평입니다. 감정가는 팔억 사천, 어, 구백구십구만 삼천에 감정되었고요. 현재 이 회 유찰되어 오십육 퍼센트 반값 가격으로 사억 오천만 원에 길이 사월 십오일에 길이 잡혀 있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지는, 어, 금호리 일공오구 다시 삼 번지고요. 지목은 대로 되어 있습니다. 어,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토지 면적이 이백칠십오 평으로, 어, 평당 팔십구만 사천 원으로 감정가는 이억 사천육백만 원으로 감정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보시면 일 층과 이 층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일 층은 점포로 되어 있고요. 현재 공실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층은 단독주택으로 사용하는 걸로 확인되었고요. 감정가는 오억 사천팔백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사용승인은 이천십구 년에 사용승인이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제시외를 살펴보시면 수목 등 반송 외라고 해서 약 천만 원 정도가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 보시면, 어, 따로 나와 있는 임차인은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등기부 현황 보시면 이천십구 년도에 소유권 보존이 되었고요. 십구 년 유월 달에 해남 새마을금고에서, 어, 근저당이 설정되었습니다. 사억 삼천이백만 원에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로 말소 기준 권리 이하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어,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지는, 어, 대지로 되어 있고요. 계획관리지역에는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어, 주변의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십일 년도에 답이고요. 어, 평당 백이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보시면, 어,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백사십 평이 이, 어, 평당 팔십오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바로 맞은편에도 답이 팔십사만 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지 구십육만 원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평균 대지 기준으로 해서, 어, 구십육만 원, 어, 팔십육만 원 정도 거래가 된 것으로 보이고요. 오늘 물건 우리 감정가가, 어, 평당 구십, 팔십구만 원 정도로, 어, 뭐 실제 거래가 충분히 될 수 있는 실거래가 기준 정도의 금액대의 토지 가-, 감정가로 보이고요. 실거래가도 보시면, 어, 이십 년도에 평당 백이십만 원에, 어, 거래가 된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음, 십사 년도에 거래가 된 내역이 있습니다. 어, 대지 백이십팔 평에 연면적 백, 연면적이 칠십칠 평이, 어, 평당 백사십일만 원으로 거래가 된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우리 물건의 경우 감정가는 팔억 오백만 원으로, 어, 대지가 이백칠십오 평입니다. 평당으로 환산했을 때 약 평당가는 이백구십이만 원으로, 어, 주변에 실거래가 많지는 없지만, 많이는 없지만 그래도, 그래도 평당가는 좀 높게 감정이 된 걸로 판단이 되고요. 현재 최저가 사억 오천백만 원은, 어, 평당 금액으로 환산했을 때 백육십삼만 원으로, 어, 현재는, 어, 시세보다는 약간은, 어, 저렴한 금액으로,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해남군 산이면에 위치한 근린주택 경매 물건, 어, 현재 최저가는 반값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반값 금액인 사억 오천만 원은, 어, 주변 실거래가를 비교해 보더라도, 어, 충분히, 어, 저렴해 보이고요. 뭐 토지 매매 후에 건축을 한다면 절대 이 가격에는, 어, 건축이 불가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오늘 그 이 층에 실거주를 하면서 일 층에 상가를 잘 활용하신다면 좋은 물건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미 반값까지 유찰이 된 물건으로, 어, 합리적인 금액으로 낙찰을 받으신다면, 어, 괜찮겠다 싶어서 추천을 드리는 물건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현장을 방문해 보시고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희 자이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경매 입찰부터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